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십이운성 절지 태지를 거쳐서 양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 윤석열 대통령 사주를 풀이를 하려고 나온 게 아니고, 양지를 보다 보니까 대통령 사주가 경진일주인데 일지에 양지를 깔고 있습니다. 저 공통보감 내용에 보시면 자중의 계수가 투출하여 금수상관격이다. 신약하면 인수를 반긴다. 주로 공통보감에는 병약론을 많이 씁니다. 병약론. 병이 깊으면 약신이 있어야 된다 해서 병약론이 잘 갖춰진 사주는 실제로 철, 이 철학관이 잘 안 옵니다. 잘 먹고 잘 삽니다. 시지의 미토가 만약에 계미시가 맞다면 시지의 미토는 천을귀인입니다. 천을귀인. 그래서 정화를 보지 못해서 금수상관 희경관이 못 된다 해서 뭐 모든 상관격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금수상관격에만 금수상관 희경관이라 해가지고 금수상관은 금수상관은 반드시 화를 봐야 된다, 화를 봐야 좋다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 한 번씩 감명해 보면 금수상관 희경관 사주가 가끔씩 옵니다. 오면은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한 번은 한 번은 큰 좌절을 겪게 된다. 한 번은 큰 좌절을 겪고 일어서는데 굉장히 힘든 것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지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수상관 희경관이 무조건 좋다고 보시면 안 되고, 금수상관격의 특징은 청하고 의욕은 풍요하나 자식 키우기 어렵다라고 공통보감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 사주가 보면은 실제로 자식이 없죠. 그래서 뭐 애완견을 자식처럼 이렇게 보살피고 데리고 다닌다는데, 보통 우리가 양지라는 거는 부양을 합니다. 부양, 양육, 기르고 가르치고 케어하는 거, 케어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새나 가축이나 강아지, 그러니까 요즘 애완견이라고 하죠. 애완견들 많이 키웁니다. 동식물도 많이 키우고, 그리고 애완견 센터, 애완견 샵 이런 거 많이 합니다. 양지가 있는 사람. 그리고 뭐 의사, 간호사들도 많이 나옵니다. 의사, 간호사. 그러니까 숙박업소도 사람을 쉬어가게 하는 곳이기 때문에 숙박업소도 많이 나옵니다. 양지가 있는 사람들 보면. 요양, 요양원, 요양센터 이런 것도 많이 나오겠죠. 이 상관이라는 게 관을 해치지만 상관격이 있는 여명이 보면은 남편, 남편의 밥은 굶기면서 교회나 사찰 같은 데 가서 밥도 해주고 봉사활동 많이 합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신랑들 밥 다 굶기고 교회 가가지고 봉사활동하고 있는 사람 많습니다. 실제로. 이 보시면은 왜 티비도 나오지만 뭐 고철 팔아서 고물 팔아서 병 팔아서 이렇게 평생을 고생한 할머니들이 그 번 돈을 나라에 환원하고 불이 돕게 하고, 돕게 하고 이런 거 보면은 어떨 때는 가슴이 찡하고 고맙기도 하지만 왜 저렇게 살까? 자기 자신을 한 푼도 써보지도 못하고. 그게 양지의 특징입니다. 양지. 양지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나 뭐 돈 있다고 하는 게 아니고 양지의 특성은 상속의 별이라서 태아가 태어나면서 부모와 이 엄마와 분리됩니다. 분리. 그래서 간혹 엄마가 일찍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을 놓고. 그래서 이별, 분리, 양자의 별이라고 합니다. 양자의 별. 옛날에 양자로 많이 갔었습니다. 보통 양지가 있는 여성들을 팔방미인이라고 얘기하고 남자들한테는 영국신사라는 별칭을 쓰기도 합니다. 지금 이 양지는 십이운성 별 중에 지도력과 패기는 부족하고 자제력과 가당성도 부족하여 낙천적이며 사교적이다 이랬죠. 그러다 보니까 양지의 특징은 곧 태어나기만 기다림으로 불안감이나 두려움 이런 게 없습니다. 이 낙천성입니다. 낙천성. 여유만만 이런 성격을 가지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사주 같은 경우는 이것이 제일 흠입니다. 가장 큰 흠이라면 이겁니다. 특유의 낙천성을 띱니다. 특유의 낙천성. 지금 우리 윤 대통령 사주를 잠시만 제가 이렇게 본다면은 경자, 무자, 경진, 계미시가 맞다면 미토는 굉장히 약신으로 작용합니다. 약신. 시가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다들 계미시로 보니까 저도 계미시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진중에 을계무가 있는데, 을계무가 있는데 지금 약신이 무토가 투했습니다. 그냥 지지가 원형 이정으로 가다 보면 자진합으로 진토는 사라집니다. 진중에 을목이 사라. 진중에 을목이 누구냐면 을경합으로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겠죠. 자중의 계수가 투출해가지고 이 병이 되는 걸 무토가 약신으로서 지금 이렇게 케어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무토는 다행히 계미씨가 맡으면 미토에 뿌리를 내립니다. 힘을 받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뭐 나라 시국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말도 함부로 하고 막 그러는데, 뭐 윤 대통령이 여자 치마 폭에서 놀아놨다. 근데 사주팔자를 잘 보십시오. 이 결혼하면 상관이라는 건 장모가 됩니다. 장모. 그리고 결혼하게 되면 인성이라는 건 장인이 됩니다. 장인. 이 팔자에 장인하고 장모 그게 뭐가 있습니까? 미중의 을목은 지금 영부인입니다. 영부인. 김건희 여사. 그러니 팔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게 장모, 장인, 영부인밖에 없습니다. 이 사주팔자에. 제가 이 사주를 주도하는 게 아니고 경진이 양이라 그랬죠. 양, 양지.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효신살을 깔았습니다. 효신살. 추명가의 효신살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추명가. 이 효신살은 제가 다음에 한번 상세하게 설명드리기로 하고, 효신살이 뭐냐면 태어날 때 어머니를 일찍 여의거나 두 집 살림한다 했습니다. 두 집 살림. 양가 두 집 제사를 모신다 해가지고 옛날에 대릴 사이가 많았습니다. 대릴 사이. 일종의 지금 윤 대통령 사주는 거의 대릴 사이입니다. 대릴 사이. 팔자 원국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장모, 장인, 미중의 을목, 영부인, 뭐가 있습니까? 이 사주가. 그러니까 팔자대로 살아간다라는 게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특이해서 그런 게 아니고 팔자가, 팔자가, 사주 팔자가 지금 그렇게 연월일시가 그렇게 배치가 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양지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한 중년, 중년을 지나다 보면 부부 이별수가 많습니다. 부부 이별수. 또는 생리사별도 합니다. 생리사별. 이게 이제 양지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이별, 분리, 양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상속의 별이라서 팔자 원국의 양이 연, 월, 일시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여기 있으면 상속을 빨리 받습니다. 이거 더 빠르겠죠. 여기 있으면 상속이 늦어집니다. 일시의 양지는 상속 자체가 많이 늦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이 양자의 별이라도 하는데 십이운성 양지의 특징을 보시면 가르치고 기르고 케어하고 양육하고 보호하고 이러다 보니까 교육계통에 많이 종사를 하시고 양육, 요양, 그리고 이제 주로 학생들을 많이 가르치는 학원도 많습니다. 학원, 아동 상대, 그러니까 뭐 미술, 음악, 피아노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상관이 항상 가세를 많이 합니다. 양지가 있어도 상관이 가세를 많이 합니다. 주로 보면은 뭐 어린이집, 후원, 뭐 불우이웃 돕기도 많이 하고, 아까 말했지 기독교, 아니, 교회나 사찰 같은 데 가가지고 봉사활동도 많이 합니다. 봉사활동. 그 복지사업에 많이 있습니다. 복지사업. 이렇게 후원해주고 양육해주고 케어해주고, 지금같이 십이월 달 추볼 때 보면 지하도 가시면 동심에서와 불우이웃 돕기 헌금하죠. 이것도 다 양지, 양지입니다. 양지. 양지의 특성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절, 완전히 끊어진 상태에서, 끊어진 절지의 상태에서 태, 이제 점 하나 찍겠습니다. 낙태가 될지 출산이 될지는 모르고 항상 불안 심리를 가지고 있다가 이제 양지가 되면 만삭이니까 이제 출산하기만 기다리기 때문에 낙천 특유의 낙천성, 특유의 낙천성이 있기 때문에 불안감이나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큰 일을 도모하기는 힘듭니다. 실제로 양지가 있는 사람이 한 단체를 끌고 가기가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윤, 윤석열 대통령 사주도 보시면 일지에 양지를 깔고 있기 때문에 특히 상관은 흉신으로 많이 작용하는데, 상관의 특징이 뭐냐면 남을 위해 나가는 겁니다. 남을 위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손해 많이 보고 해주고 욕먹고 구설수에 오르고, 상관은 항상 구설 시비를 달고 다닙니다. 식신과는 다릅니다. 식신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나아가는 육신이라 그러면 상관은 남을 위해 나가기 때문에 남 좋은 일 다 합니다. 남 좋은 일. 남 좋은 일 다 하고 욕먹고 그럽니다. 저도 상관월입니다. 저도 상관월. 그러다 보니까 상관월의 특징이 뭐냐면 남을 위해 많이 나아갑니다. 특히 제자를 기른다든지 아래 사람을 가르친다든지 이런 데는 귀찮아하거나 시간 아끼지 않습니다. 물불을 안 가립니다. 상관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특히 학당 기인을 깐 사주, 일주가 학당 기인을 깐 사주는 제자 양, 양성에 굉장히 힘을 많이 쏟습니다. 제가 무인일주입니다. 무인일주. 무인이 학당 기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도 후배 양성에 많이 힘을 많이 길렀었고, 지금은 명리를 하다 보니까 제자 양성에 굉장히 힘을 많이 씁니다. 모르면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알 때까지 가르칩니다. 그게 학당입니다. 학당.
자, 양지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경진양, 상속의 별, 이별, 분리, 양자. 그래서 지도력과 패기가 부족해서 큰 단체를 도모하게, 운영하고 도모하고 그 단체에 뭐 회장이나 무슨 완장을 차고 일을 도모하기는 아직까지는 부족하다라고 봅니다. 부족하다. 하지만 양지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왕지도 있을 수 있고 록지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십이운성이 있을 때 왕지라든지 록지가 같이 가세하면은 일을 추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 같은 사주는 보면 양지, 정자사, 록사양 합작입니다. 록사양. 록사양이 뭐냐면은 따박따박 월급을 받아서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이런 삶을 타고난 사주입니다. 록, 나라의 녹봉 또는 월급을 따박따박 받아서 가족 부양하는 사주. 그게 십이운성의 록사양의 뜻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자리까지 올랐으니 저도 저 사주가 대통령에 올랐다는 게 사실상 저도 믿기지 않지만 현직 대통령이다 보니까 록사양 합작으로 대통령이 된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앞전에 대통령은 하늘에서 점지해 준 거라고. 하늘에서. 하늘이 허락해서 하는 겁니다. 누구나 다 하는 게 아니고. 자, 오늘 십이운성 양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했고, 다음에는 장생지, 생, 태어났을 때 장생의 의미와 잠시 설명했던 효신살, 효신살 부분 잠시 섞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